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뭘 할 거냐면요. 큐브 이제 제가 맞추는 방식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일단은 먼저 이렇게 섞인 큐브를 일단 준비해 주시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하얀 색깔 십자가를 맞추는 것입니다. 그냥 뭐 아무 색깔이든 그냥 뭐 아무거나 그냥 여기 이제 여기를 엣지 조각, 이쪽을 코너 조각, 여기를 센터 조각이라고 하는데 이제 엣지 조각이죠. 엣지 조각들을 이제 여기에만 모으면 됩니다. 일단은 여기 아래쪽에 있으면은 옆으로 옮긴 뒤 이렇게 하얀색에 대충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밑에 있으면은 이렇게 여기 빈 자리에다가 빈 자리 밑에다가 이제 이동시켜 주시고 그다음에 한 번 두 번 하면은 십자가가 다 맞춰집니다. 자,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여기 밑에 두 줄을 이렇게 맞추는 거예요. 두, 두 조각을, 밑 두 조각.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맞출 건데요. 일단은 일단 기준 색깔을 잡고 이렇게 돌려봐요. 근데 여기 맞죠? 주위를 살펴보는데 아무것도 같이 맞은 게 없으면은 이제 다른 걸 찾고, 이제 주위를 돌려보는데 이제 맞춘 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맞춰진 게 있으면은 이제 이 공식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지금은 여기 맞고 바로 옆에가 맞았잖아요. 바로 옆에가 맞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맞고 이렇게 맞았으니까 지금 이 맞은 데를 이 위치에 두고 이제 십자가를 위에 두고 이 공식을 써주시면은 이 네 개가 다 맞게 되고요. 일단 두 번째 상황은 뭐냐면요. 바로 이겁니다. 두 번째 상황은 여기가 하나 맞았는데 이제 바로 옆에가 안 맞고 방금 전에, 방금 전에는 이 옆에가 맞았었잖아요. 근데 옆에가 안 맞고 이 반대편이 이렇게 이렇게 맞는 경우를 말합니다. 그럼 이제 그냥 맞는 거 아무거나 일단 내 앞에 두고 아까 이제 방금 전에 알려드렸던 이 공식을 쓴 다음에 큐브를 이렇게 옆으로 돌리고 그 다음에 큐브 자체를 회전시키고 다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제 어 좀 복잡하긴 한데 그러면 이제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이렇게 일단은 십자가를 맞추고 지금 여기는 이거 여기 두 개가 맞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은 다 되고, 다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 단계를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자, 다음 단계는 이제 여기를 다 맞추는 단계인데요. 원래 초급 공식 같은 거에서는 그냥 여기 일 층 맞추고 그 다음에 이 층 맞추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음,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이제 대충 이제, 어, 조금 이게 제일, 이게 제일 어렵긴 한데, 자, 이제 그러면 여기서 이제 상황이 많, 많아가지고 이제 상황마다 이제 그, 어, 아씨, 아, 대충 알려드리, 아, 아! 네, 일단은 이제 첫 번째 상황은, 아, 맞다. 자, 일단은, 어, 제가 맞추고 싶은 데를 하나 정합니다. 일단은 저는 빨강 초록으로 하겠습니다. 빨강 초록 사이를 다 맞출 거예요. 이 엣지 조각, 센터 조각, 이제 빨강 초록 엣지 조각, 그다음에 흰, 흰색 빨강 초록, 흰 빨초, 빨초를 이제 찾으면 돼요. 이제 그걸 찾습니다. 일단 여기 빨초, 흰 빨초가 있죠. 그리고 이제 위로 올려요. 그러면 이제 상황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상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흰 빨초가 있고 빨초가 있습니다. 이제 저희가 맞출 조각들이죠. 이제 여기서 이제 위, 이, 일단은 다 이 윗줄로 보냈으면은 일단 이 흰 빨초 센터, 에, 에, 코너 조각을 이 지금 제가 보는 시점에서 이렇게 맨 뒤 이쪽에 넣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 여기에 흰 빨초가 있죠? 흰 빨초는 그럼 이렇게 뒤에 흰색이 옆을 보게, 이거 안 됩니다. 이제 흰색이 뒤를 보게, 여기 앞을 보게 되면 안 되고 흰색이 옆을 보게 맨 뒷줄에 놓아주시고요. 그럼 이제 엣지 조각은 여기, 여기 아니면 여기에 위치하게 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황은 이제 여기 이제 윗면을 봤을 때 흰빨초, 팔초죠. 그럼 여기에 이제 윗면 색깔이 같은 경우입니다. 여기 빨강색, 빨강색이죠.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일단은 여기 흰빨초 코너 조각을 위로 올린 다음에 여기 빨초를, 여기 흰빨초가 원래 있던 자리 옆으로 보낸 뒤 다시 흰빨초를 이렇게 내리면 이제 페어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이렇게 한 쌍을 만들어진 걸 페어라고 하고요. 이제 이거를 그럼 이제 이게 붙어 있잖아요. 색깔이 완전. 그럼 이제 여기 빨강 초록 사이에 넣으면 되겠죠. 이제 그걸 어떻게 넣었냐면 일단은 이 있죠. 엣지 조각 색깔 있죠. 이 두 앞면을 봤을 때 이 두 색깔, 이 두 색깔이 이, 이렇게 맞으면 안 되고 안 맞는 쪽에 데려가요. 지금 흰빨, 지금 빨초에 넣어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초록이 앞을 보고 있죠. 그럼 이제 여기 초록이니까 밑에 초록이 오면 안 되고 여기 빨강이 와야 돼요. 안 맞는 색깔로. 그 다음에 이제 위, 그래서 이 옆에 빈자리를 이제 위 이제 올리고 그 다음에 얘를 들어갈 자리에 이-, 이동시키고 그 다음에 다시 내리면 됩니다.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 들어가게 되죠. 자, 그럼 두 번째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아, 자, 일단은, 어, 아까 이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이렇게 코너 조각을 흰색이 옆을 보게 맨 뒷줄에 놓았습니다. 자, 근데 아까는 위를 보고 있는 색깔이 빨강색, 빨강색 같았잖아요. 근데 지금은 초록색, 빨강색 다릅니다. 위를 봤는데 색깔이 달라요. 그럼 일단 어떻게 하냐면요. 어, 엣지 조각이 앞에 오게 합니다. 무조건 앞에 와야 돼요. 지금 코너 조각이 뒤에 있는데 엣지 조각이 옆에 있죠. 근데 초-, 코너 조각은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엣지 조각을 앞으로 보내야 됩니다. 지금은 코너 조각이 같이 움직였죠. 그러면 이제 코너 조각을 위로 올리고 그 다음에 엣지 조각을 이제 앞으로 이동시킨 다음에 다시 내립니다. 그럼 이제 코너 조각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엣지 조각이 앞으로 왔죠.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일단 코너 조각을 이렇게 코너 조각을 아 코너 조각이 있는 대로 갑니다. 네, 코너 조각이 뒷줄에 있죠? 코너 조각이 있는 대로 갑니다. 코너 조각이 앞을 보게, 저를 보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 무조건 앞을 보면 안 되고 코너 조각을 여기 들어갈 위치에 놓고 앞을 봐야 됩니다. 그리고 올리면 이렇게 페어가 됩니다. 근데 십자가가 망가졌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코너 조각을 여기다가 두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러면 바로 이제 맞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상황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여기 엣지 조각, 저희가 맞출 엣지 조각이랑 코너 조각이 있죠. 근데 코너 조각을 이렇게 뒤에 놨는데 흰색이 위를 보고 있어요. 위를 보고 있으면 이제 이게 제일 쉽습니다. 이제 엣지 조각이 앞을 보고 있는 색상을 이제 맞춰주세요. 지금 초록색이죠? 그럼 초록색. 그러면 이제 코너 조각이 맞는 색깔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 빨강색 아니면 초록색. 근데 지금 맞는 게 하나도 없네요. 그러면 이제 코너 조각을 아 맞는 게 하나 있네요. 아, 제가 잘못 알았습니다. 맞는 게 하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어 이러면 안 맞게 되겠죠? 엣지 조각 앞을 하는데 코너 조각이 맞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냥 코너 조각을 올린 뒤 엣지 조각을 이렇게 보내면 됩니다. 어, 뭐야, 누가 집에 들어왔는데? 아, 엄마였네요. 자, 그래, 자, 이렇게 보내고 엣지 조각 앞 색깔을 맞추고 그 다음에 이제 코너 조각을 이제 코너 조각이 맞는 색깔을 하나 찾아요. 지금 초록 색깔, 여기 파란 색깔이니까 안 맞고 빨강 색깔, 빨강 색깔 맞죠? 센터 조각이랑 맞는 걸 찾아야 돼요. 여기 빨강 면이니까 빨강 면을 봐주고 맞추는, 맞추, 이제 맞는 면을 봐주고 이제 엣지 조각을 뒤로 숨겨줍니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숨겨주고 코너 조각을 엣지 조각이 지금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있죠? 그럼 엣지 조각을 엣지 조각의 위로 올려줍니다. 코너 조각을. 코너 조각이 그러니까 여기 있어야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이제 한 번, 두 번 하면은 엣지 조각이 위로 오면 위로 오게 됩니다. 그럼 이제 다시 큐브를 내려주면은 페어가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넣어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예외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제 자, 일단 저희가 맞출 페어가 이제 페어가 될 조각이 두 개잖아요. 근데 그 조각이 다 붙어 있는 경우입니다. 붙어 있으면 뭐 흰색이 뭐 옆을 보고 있든 위를 보고 있든 이것만 해주면 됩니다. 자, 코너 조각을 이제 이, 이거를 떼기 위해서 코너 조각을 올리고 엣지 조각을 코너 조각을 코너 조각한테서 이제 떨어뜨립니다. 그럼 이제 둘이서 붙지 않고 이제 떨어지게 됐죠. 그럼 이제 공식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예시로 한번 맞춰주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흰, 이제 빨간색, 초록색을 먼저 저는 맞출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 색깔이 다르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앞으로 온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맞춰야, 맞아야 되거든요. 근데 안 맞으니까 얘를 이렇게 더 떨어뜨려주고 이렇게 하면 들어오게 돼요. 그럼 이제 다른 데도 다 똑같이 하면 돼요. 자, 일단 여기 예외 상황이에요. 붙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떨어뜨려 줍니다. 지금 여기도 색깔이 안 맞죠? 그러면은 이렇게 방금 전이랑 똑같은 상황이었네요. 자, 그럼 이제 여기를 맞출 건데요. 이제, 이제 여기는 색깔이 같아요. 이게 아마도 제일 쉬울 거예요. 아까 세 번째 상황이 제일 쉽다고 했는데 이렇게 맞춰주고 이제 둘 다 위에 올려주시고 여기 색깔이 안 맞으니까 이렇게 해주시면 여기가 다 맞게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다음 상황은 뭐냐면요. 노랑 색깔 면 십자가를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남은 조각들을 다 맞춰서 이렇게 노랑 색깔 면을 다 맞춰주는 단계입니다.
이렇게 노란 색깔 면을 다 맞춰주는 단계인데요. 자, 이제 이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걸 다 맞추고 나면은 노란 색깔이 이제 상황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황은 이렇게 니은자 이렇게 이렇게 있는 상황이고요. 자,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으자, 으자, 으자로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상황은 바로 이제 세 번째 상황은 가운데에 그냥 점만 있는 경우입니다. 가운데에 점만 있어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상황, 이 점만 있는 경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근데 좀 어려운데 이건 그냥 운이 안 좋은 거예요. 이제 이렇게 가운데에 점 하나만 있으면은 이제 여기 옆에 거는 이제 신경을 쓰지 마시고 이제 이 십자가만 신경을 써요. 그럼 이제 가운데 하나밖에 없죠. 그럼 이제 그냥 아무 곳을 보고, 그냥 가운데 하나가 있으니까 아무 곳을 보고, 자, 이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윗면 아랫면으로 치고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설명을 해주자면 이렇게 이 여기 점이 있는 상태에서 이 공식을 쓰면은 이렇게 니은자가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제 니은자를 여기다가 두고 이렇게 두 개를 다 돌리고, 네, 이 공식을 써주시면 흰색이 맞게 되는데 왜 안 맞지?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구나. 아, 방금 이상한 상황이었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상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은 이렇게 니은자가 있는 상황인데요. 자, 니은자가 있으면 니은자를 방금 전에 알려드렸던, 아씨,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어쨌든 니은자를 이렇게 오른쪽 아래에 위치시키고 두 개를 한꺼번에 내린 다음에 트위스트 한 다음에 다시 올려요. 그럼 십자가가 맞춰지게 돼요. 자, 이제 마지막 상황입니다. 어이씨, 나, 아! 자, 마지막 상황은 바로 이렇게, 아, 내가 설명을 했었나 이걸? 이렇게 일자, 일자가 나오는 상황입니다. 자, 일단 이거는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렇게 이건 다 빼고 이렇게 하시면은 이렇게 으자가 나올 거예요. 아무도 일자 아니면 으자. 그러면 이제 으자로 나오게 해주시고요. 이 공식을 써주시면 십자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십자가가 만들어진 거는 이제 아, 매우 쉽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상황들을 알려드릴게요. 어. 자, 일단은 첫 번째 상황은 바로 이 그냥 십자가만 덜렁 있는 경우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냐면은, 근데 모든 상황이 다 똑같긴 한데 그냥 이렇게 해주세요. 일단 십자가가 있으면은 여기 어 이제 노랑 색깔, 남은 노랑 색깔이 어디를 보고 있느냐가 중요해요. 일단은 여기 이렇게 두 개가 같은 이제 이렇게 된 게 있을 거고, 이 반대편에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양쪽 이렇게 보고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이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보고 있고, 지금 양쪽을 이렇게 보고 있고, 얘는 이렇게 같은 쪽을 이렇게 보고 있고, 이렇게 같은 쪽을 이렇게 보고 있는 데를 왼쪽에다가 놓으시고, 자, 이 공식 써주시면 됩니다. 자, 윗면을 이제 위에다가 두고 내리고 이렇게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올리고, 그 다음에 큐브를 이제 이 앞면 있죠. 앞면이 위로 가게 돌린 다음에 다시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하면 됩니다. 좀 복잡하죠? 이제 잘 외우시면 됩니다. 이거 영상 천천히 보시고. 자, 그러면 이제 큐브 모양이 아마도 이렇게, 이, 자, 이렇게 변해 있을 거예요. 이렇게 안 변해 있어도 괜찮습니다. 이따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변해 있으면은 어, 일단 무조건 노란색이 여기 옆에 와야 됩니다. 왼쪽 옆에 노란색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왼쪽 옆에. 왼쪽 옆에 노란색이 이렇게 있으면 그냥 그때는 이 공식을 쓰면 됩니다. 일단 지금은 이런 모양이 됐잖아요. 여기 하나만 와 있는. 근데 지금 뭐 돌리나, 돌리면은 이제 여기에 왼쪽에 있죠? 뭐 이것도 가능하고 여기도 다 가능합니다. 여기, 여기 빼고는 다 가능해요. 전 이렇게 할게요. 이제 여기 왼쪽이 노란색을 보고 있으면 돼요. 그럼 이제 이렇게 윗면을 위에다 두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 모양이 됩니다. 자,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무조건 왼쪽 옆에 그냥 노란색이 있으면 돼요. 노란색 있죠? 그럼 그냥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제 이렇게 돼요. 근데 지금 이렇게 쌍쌍이죠. 방금 전에는 여기, 여기를 보고 있었는데 지금 여기를 보게 되니까 왼쪽 옆에 지금 노란색이 없죠? 돌려주세요. 그럼 노란색 있죠? 그럼 또 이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은 이 팔자가 됐죠? 팔자. 팔자면 이, 이게 마지막입니다. 이제 왼쪽 옆에 또 오게 하고 이 공식을 써주시면은 완전히 다 맞게 됩니다. 자, 그럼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은 니은자죠? 그럼 여기다 오고 이렇게 해주시면 십자가 맞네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됐으니까 왼쪽 옆에 놓고 이렇게 하면은 윗면이 다 맞게 돼요. 빨리 한 거예요, 살짝. 자, 그럼 이제 마지막입니다. 바로 이쪽 면을 맞추는 건데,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이거 상황이 너무 많습니다. 이걸 다 알려드리기가 힘들지 않아요. 그냥 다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은 첫 번째 상황입니다. 첫 번째 상황은 여기 그냥 아무것도 다 안 맞는 상황이에요. 그냥 아무것도 안 맞아요. 아무것도 안 맞죠? 그럼 이제 으아!
그럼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아무데나 그냥 보고 이 공식을 써주시면 돼요. 네, 이 공식을 써주시면 이게 하나 생길 거예요. 이렇게 같은 색깔. 그럼 여기 빨강색이죠? 이렇게 빨강색 맞춰주세요. 네. 그럼 이제 여기 하나가 생겨요. 이것도 지금 상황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그냥 여기, 여기 두 색깔이 맞는 조각이 이렇게, 아니, 맞는 게 이제 지금 하나가 생겼죠. 이제 여기는 다릅니다. 근데 여기도 같은, 아예 한 면이 다 같은 게 상황이 있어요. 한 면이 다 같을 수가 있는. 네. 지금처럼 이렇게 한 면이 다 같아요. 자, 일단 첫 번째 상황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여기 두 개가 맞는 상황입니다. 한 면이 다 맞지 않고 여기만 안 맞는, 이제 이거는 이제 그냥 이쪽 다 맞는 면, 그러니까 이렇게 헤드라이트라고 해요. 이렇게 헤드라이트가 있는 면을 왼쪽에다가 두고 이 공식을 또 써주시면 됩니다. 이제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그다음 이 네모 있죠? 이 네모를 이렇게 외우시면 편합니다. 네모를 왼쪽에 오른쪽으로 보낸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트위스트 한 다음에 네모를 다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네모를, 네모가 흐트러지지 않게 네모를 다시 왼쪽으로 옮겨주시고 두 번 올리고 이제 다시 이거를 여기다가 맞춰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아, 근데 좀 외우기 어렵구나. 그러면 이제 여기 헤드라이트가 모든 면에 있게 될 겁니다. 네. 그럼 이제 두 번째 상황은 바로 이겁니다. 자, 이제 여기, 여기 한 면이 다 맞는 거예요. 아까 전에는 여기 두 개만 맞는 헤드라이트였죠. 근데 이건 다 맞아요. 다 맞는 헤드라이트예요. 그러면은 이제 똑같, 똑같습니다. 이제 아까랑 그냥 이거를 옆에다가 두고 네모 보내고 트위스트 네모 다시 만들고 여기 하고 다시 두 번 올리고 다시 끼워주면 돼. 아, 누가 자꾸 문을 이렇게 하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서도 상황이 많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상황은 바로 이거예요. 이거. 한 면이 다 맞고, 한 면이 다 맞고 나머지는 헤드라이트인 경우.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요. 그냥 이 한 면, 이 다 맞는 면을 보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노란색이 윗면이라 치고 이러면 다 맞게 됩니다. 다 맞았죠? 근데 안, 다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그냥 아까 다 맞은 면을 보고 이 공식을 또 써주시면 됩니다. 아까 이 공식. 네. 어, 지금처럼요. 한 번 했는데 안 맞았죠? 그러면 한 번 더 하시면 됩니다.
네, 이제 어 이번 다음 상황은 바로 이겁니다. 자, 두 번째 상황인가? 세 번째 상황인가? 자, 일단은 이렇게 한 면이 다, 아, 이게, 아씨, 기억이 안 나네. 아, 두 번째 상황이다. 일단 두 번째 상황은 이거입니다. 자, 다 맞는 면이 없고 그냥 다 헤드라이트인 경우입니다. 자, 이럴 땐 어떻게 하냐면요. 이거를 잘 방향납니다. 자, 일단은 여기 가운데 색깔이 엣지 조각이 안 맞죠? 이제 이 엣지 조각이 어디로 가면 맞는지가 맞는지를 생각해, 생각해야 됩니다. 이제 이 주황색 엣지는 여기로 가야 되죠. 이 초록색 엣지는 여기로 가야 됩니다. 이 둘이 순환을 해요. 이 둘이 순환을 하고, 그럼 당연히 이 둘이 순환을 하겠죠. 빨간색 여기로, 파란색 여기로. 그럼 이렇게 이렇게 순환을 하는 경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때는 많이 복잡합니다. 일단은 이 공식을 써주시고, 그러면 이렇게 다 맞는 면이 생길 거예요. 그럼 여기를 보고 하면 다 맞아요. 안 맞으면 한 번 더. 아우, 똥 마려. 아우, 이거 진짜 너무 만들기 힘들네요. 어우, 자, 일단은 똥 좀 싸고 왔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상황은 뭐냐면요. 지금 여기서는 안 그렇지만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두 개가 순환을 하고 있죠? 이 두 개가 아니고 여기랑 여기, 그러니까 반대편 서로 마주보는 서로 옆에 있는 게 순환한, 지금은 순환하지만 대충 여기 반대편에 있는 게 순환한다고 쳐요. 그럼 그럼 이 만약에 주황색이 여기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여기, 아, 어쨌든 뭐 여기 있는 엣지가 여기로 가야 되고 여기 있는 엣지가 여기 가야 되면 이렇게 순환하죠. 그럼 그냥 얘네 둘, 얘네 둘, 얘네 둘 이렇게 순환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렇게 순환을 하면은 이제 아무 곳을 보고 이 공식을 써주시면 돼요. 자, 여기 네, 이 공식을 써주시면, 어, 뭐야! 아, 네, 이 공식을 써주시면 원래는 다 맞게 됩니다. 제가 그 진짜 그걸 표현할 수가 없어가지고, 네, 빨리 하면은 네, 이겁니다. 네, 그럼 이제 남은 큐브를 맞춰보. 자, 그럼 오늘 영상 끝! 아, 진짜 끝입니다.